구독, 좋아요 취소해주세요.
우유댕입니다. 야, 나 오프닝 시그니처 포즈 알려줘.
찜질 버리냐고요. 거기서도 여기 끝났다고.
뚜깨비빔밥!
다시 켜, 다시 켜.
이런 거.
찍지 마.
나온다, 이제.
아, 좋네.
약간 빛이 그러네? 아예 그 눈빛이 그러네. 응.
네, 얼마게요?
5,000원이요?
아니요. Up.
7,000원.
Up.
설마 10,000원?
진짜 성공하네. 정답. 너무 원래 이런가? 기분이가?
원래 비싸나?
나는 나도 홍성이. 공깃밥 먹을 사람.
응?
공깃밥 먹을 사람.
아, 냉면?
아니면 냉면? 냉면이나 이런 거.
냉면, 후식냉면.
육회 비빔밥도 있다.
뚜깨비빔밥!
다 시켜, 다 시켜. 그럼 나눠 먹을, 누나 먹을래?
나눠 먹자, 나눠 먹자.
후식냉면.
비냉.
아니, 물냉. 물냉도.
물냉도 먹어?
응. 그럼 물백 두 개?
공깃밥 두 개.
육비에 밥, 육비에 그거고.
공깃밥 하나, 하나, 공깃밥 하나.
그래.
이거 하나 일단
오케이. 사장님. 이거네. 미안. 아, 뜨거워라.
나이 먹으면
진짜로.
사람의 이걸 붙인다 그러잖아.
양말 흰걸음.
6배예요?
왜 이렇게 근데 빨리 바꿔? 아, 이런 거 편집하는 거.
진짜 어리네.
진짜로?
냉면
아, 근데 흥이 넘쳤는데.
네, 사회적 거리두기. 아!
유술포수 해세유수 해세수수 요속 자당 와사스스니시사다사 여석시시바사다사.
졸고 뒤에 나가서 뛰어 들어가. 다시 졸아. 다시 나. 네, 그럴 줄 알아? 그 사문하면서 공부한다고 뒤에 섰다가 서 자가지고 갑자기 다리 풀리는 거.
나
다리 풀린 거지.
날씨가 좋다 근데.
그러니까
근데 오늘 솔직히 여름이야.
이쪽이요. 계속 이쪽으로 오니까 바람도 안 부는데 이쪽으로 오잖아. 그치?
아, 이거의 원리가 뭐죠?
신호완성.
아, 이거 모르세요. 달과 지구의 인력 그거 말해주셔야죠.
새벽에 막 벌도
밀물설문 원리가 뭐더라?
아래 인력 차이죠.
아, 뭐, 누구랑 누구?
달과 태양 아닙니까?
달과 태양이겠지.
달과 태양이야, 달과 지구야.
이 자전축의 차이가 7.9도.
네. 7.9도요. 오.
너 지구가 가까요? 주락한 인정 아니야?
그럼 뭐 하셨는데요?
저는 화학과 생물이요.
뭐야, 물화도 아니면서 무시하는 거야?
저는 의대로 오기 위해서 화학 생물을 했어요.
뭐, 원래 뭐 했는데?
화생이요.
그래요?
추천 맞았는데.
지금 이제 바이오주가 많이 떨어지고 있죠.
아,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또 주식 꿀팁 같은 거? 요즘에 어떤 게 잘 나가더라. 아, 근데 요즘 바이오가 떨어져요?
요즘 이제 코로나가 잡히면서 백신이 나올 거란 그 기대감과 함께
네. 네.
다른 바이오가 많이 줄어들고 있죠. 저기 보세요, 지금. 물밀듯이 들어오잖아요.
네.
저기 보시면.
저게 어떤 주식인 거죠?
저게 바로 이제 물밀듯이 들어오는 돈의 흐름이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들어오는 돈들을 어디로 흘러가는가를 잘 봐서 그 흐름을 잡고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종목들은
똑같은 말 또, 똑같은 말 또 하는 것만은 뭐 하지 말아라는 거, 뭐 이런 마음을 가져라 이런 말.
주식을 할 때는 사랑을 알아서
사랑이요? 왜요, 왜요?
그 주식을 사랑하면 감정을 가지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헉, 와, 대박. 아, 이걸 이성적으로 감성과 이성을 분리해라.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보성 율포 해수욕.
오프닝 시그니처 포즈 알려줘.
야, 이거 먹으면 4만 명. 이거 먹으면 4만 명.
그래.
자극적이다. <laughs> 왜 찍어?
다시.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띠링 띠링. 하세요.
구독, 좋아요, 취소해주세요.
취소해주세요. 이게 제일 낫다 원래 찍은 거 중에.
이거 맞힌 거예요?
야, 이게 썸네일인데 딱 근데 우리 한 게. 이거 좋아요 취소해주세요 하늘에 딱 영상 들어가는 거지.
이건 이제 비하인드.
근데 원래 그게 화법이 있대.
이건 비하인드로 들어가요?
내 프로필에 들어오지 마세요 하면 오히려 들어가고 싶은 욕구가 있어. 그냥 그런 거지. 맞지?
<laughs> 누가 인스타에
하고 싶어서 구독자 취소해주면 오히려 확인.
짠 가능성 뭐.
저희 같은 인재를 버리냐고요. 거기서도 여긴 끝났어요. 끝났다고.
겠지. 누나색이 머리 크게 나옴. 와.
원래 막 얼짱들이 이런 걸 이렇게 찍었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공평하게 해버리겠다.